만 이천 원 정도에 한 천 대 가능하신가요? 그 만 오천 원 정도에 한 이천 대는.
만 오천 원에 이천 대?
네.
만 오천 대 맞고 싶으신?
반갑습니다. 네, 큐엠 볼타입니다. 아, 오늘도 야외 촬영인데, 야, 우리 어디 가는 거냐 근데?
저번에 볼타님이 의자 불편하시다고 해가지고.
아, 그래?
예.
아니, 내가 불편하다고 말을 하긴 했는데 나한테 말, 말을 하고 가야 될 거 아니냐고. 지금 비 오는 거 알아? 습도 높은 거 알아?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무슨 의자를 교체해줄 거면 뭐 한 이백만 원짜리를 바꿔준다는 거야? 뭐야? 어? 비싼 거냐? 알아봤어? 아, 그래? 알았어. 비싼 거면 가야지. 여기야 또? 이럴 줄 알았어. 이게 사이즈 아니냐고. 이게 size of chair. 맞, 맞죠, 사이즈. 큰데 이거? 여러분 놀래요? 감당 안 될 텐데? 되게 삼 열 라디인데. 뭐 벽면에 뭐 이런 것도 붙어있네요. 뭐야 이거? 사이즈를 아는 것이 힘이다. 애담 스미스. 뭐 잘 모르는 분 같고요. 너 사이즈를 알라. 소크라테스. 놀랄 수 있는데 소크라테스. 잠깐만, 벨을 눌러주세요. 아, 여기구나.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네. 저 무슨 의자를 뭐 재준다고 의자를 공짜로 주시는 건가요?
네. <laughs>
알았어. 비싼 거면 가야지. 어떻게 뭐 백신은 맞으신 거죠?
아, 네, 저는 백신 맞았습니다.
어, 저도 맞았기 때문에 그럼 살짝 마스크를 좀.
<laughs> 아, 그럴까요?
네네네.
저는 그 디렉터 강태규라고 합니다.
네.
네.
어, 이름이 정우성.
<laughs> 저희는 또 명함에 또 독특한 게 적혀 있습니다.
어? 이거 잠깐 보여줘도 돼요, 저희 회원분들한테?
아, 아 물론입니다.
저 명함에 무슨 키랑 몸무게가 지금 적혀 있거든요?
키 몸무게만 알면은 어, 사이즈에 맞게 의자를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네네.
네.
그럼 어떻게 제가 재는 건가요? 와가지고.
아, 오늘 한번 어, 실측은 이따가 해보도록 하고요.
네네네.
원래 이제 체험장에 오시기 전에 보통 이렇게 설문을 해주세요.
네. 네.
요걸 바탕으로 한번 네, 저희가 진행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낯익은 그 포맷인데, 근데 이거를 입력만 하면은 뭐 어떤 답이 나오나요?
일단 여기 기본적으로 어, 키 몸무게를 적으시기도 하는데 이거 말고도 얼마나 평소에 앉아 계신지, 어떤 자세로 앉아 계신지, 컴퓨터를 하시는 목적이 무엇인지,
네. 네네. 근데 이런 서비스가 사실 방문해야지만 저희가 뭐 이렇게 제출할 수가 있는 건가요?
체험관에 오시면은 제가 좀 이렇게 상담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네네네.
바른 자세에 대한 안내도 해드릴 수 있고, 아니면 평소에 의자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네네네. 혹시 뭐 인생 상담 이런 것도 해주시나요?
아, 인생 상담, 하, 그거
뭐 생각보다 되게 항목이 많네요.
항목은 되게 많은데 저도 되게 놀라는 게 어, 되게 디테일하게 고민들을 좀 적어서 보내주세요.
네네. 네네.
저한테 말로 풀 때는 더 많은 고민들이 있으시더라고요. 막 허리가 아프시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뭐가 마음에 안 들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좀 많은 해결책들을 좀 가져가시는 편이긴 해요.
네네. 책상, 뭐 의자 이런 거 전체적으로 다 상담하시는 거예요?
네, 데스크 셋업에 관한 어떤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데스크 셋업을 바른 자세의 관점에서.
어? 데스크 셋업에 대한 상담을? 네네네. 아, 저희 회원들이 데스크 셋업 진짜 관심 많거든요.
네네.
결국은 뭐 모니터랑 책상도 팔아먹겠다 이런 말씀 아닌가요?
아, 그거까지 팔 수 있으면 저희가 너무 좋죠.
아, 파시겠다?
<laughs>
아까 여기 잠깐 들어오면서 사이즈 코리아?
뭐 그걸 봤거든요. 모기업이세요?
아, 사이즈 코리아는요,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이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한국인 막 키 재고 몸무게 재고 그랬던 거예요.
네네. 네네네. 정부 기업이세요?
아니, 정부 기업은 아니고요.
관공서,
저희가 정식 협력 업체입니다.
아, 협력업체.
네, 정식 협력 업체이고 그 빅데이터를 저희가 가지고 와서 의자에 알맞게 가공을 했습니다.
네. 아, 베껴왔다.
<laughs>
정확하게 저 디오에스라는 게 대체 뭔가요, 그럼?
디오에스가 뭐냐면요, Data of Size.
네네.
막 애플에도 아이오에스가 있듯이 저희한테도 디오에스가 있거든요.
이거 네네. 아, 아, 뭐야.
사이즈 코리아라는 어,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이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실시한 한국인 인체 치수 조사인데요.
네네. 네네.
거기에 데이터를 받아와가지고 저희가 의자에 맞게 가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디오에스 시스템을 거쳐서 의자가 제작이 되면 그게 뭐 내 체형에 맞는 의자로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가공된 데이터는 일 점 영부터 의자 제작에 사용되었으며 부품 개발, 사용자 데이터 업데이트 등으로 지속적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알겠습니다. 뭐 그럼 사이즈를 재볼까요?
네, 한번 사이즈를 재보도록 하죠.
또 제가 핫바디라서 네, 이 정도야 뭐. 네.
네. 맞는 느낌이 칠십삼.
그럼 제가 지금 방금 잰 거를 제가 뭐 어떻게 이걸 보고 받아들이면 되나요? 네네.
볼타님 키가 아까 백팔십사가 나왔어요. 근데 백팔십사의 보통 평균적인 앉은 키는 구십팔인데 볼타님의 실측한 앉은 키는 구십육이더라고요.
네.
그 말인즉슨 하체가 좀 더 길다.
아, 이해했습니다. 어, 결국 어쨌든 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저한테 약간 맞춤형 의자가 아, 탄생이 된다.
네. 네. 그래서 방금 쟀던 신체 사이즈를 어, 기반으로 저쪽 룸에 가서 의자가 실제로 제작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네네. 네. 어, 알겠습니다. 네. 어, 여기가 연구실. 오, 오, 대박. 와, 아니. 와, 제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잘 꾸며져 있는 거, 인테리어 같이.
네, 이곳에 있는 부품들로는 사이즈 오브 체어를 즉석에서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헐, 여기서 만들 수가 있다고요?
네. 네네. 디오에스 아까 설명드렸죠?
네.
그 디오에스 삼 점 영 기반으로 내 몸에 맞게 조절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네. 근데 그 조절폭으로 기성 의자들은 한계가 있는 의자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맞춤 제작을 하는 겁니다.
어, 그쵸. 네네.
네. 그래서 이 맞춤 제작을 의자의 각 파츠 사이즈를 달리하여서 제작하는 거예요. 등받이는 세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사이즈 파츠라는 게 저의 핵심 중에 하나인데요.
네.
어, 등판과 좌판 사이에 이 사이즈 파츠가 들어가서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앉은 키를 맞춥니다.
어.
좌판도 사이즈가 세 가지 있고요. 그리고 좌판을 틸트에 조립할 때 앞쪽으로 조립하느냐 뒤쪽으로 조립하느냐에 따라서 아까 허벅지 길이 재셨죠?
네네네. 아, 네네네.
그 허벅지 길이를 좀 더 세밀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게 팔천칠백사십팔 사이즈라는 게, 음, 파츠의 어떤 그 구분으로 이렇게나 경우의 수가 나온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사이즈를 디테일하게 만들 수 있는 의자의 가지수가 팔천칠백사십팔 가지인 거죠.
어. 네네.
아까 말씀드렸던 이 사이즈 파츠가 요거예요.
철판떼기 같은 거 아니에요?
<laughs> 철판은 맞지만요.
네네네.
지금 이 부품 같은 경우는 어, 틸트하고 좌판 사이에 들어가서요.
네. 네.
앉은 키에 대해서 어, 좌판을 좀 더 높여주는 겁니다. 요게 들어가면 좌판이 좀 더 높아지고 이 부품들로 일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앉은 키에 대응을 하는 겁니다.
아, 어, 네네. 사실 뭐 운동화나 신발도 그렇지만 사이즈가 작다고 저렴하거나 사이즈가 크다고 비싸거나 하진 않잖아요.
네.
근데 사실 이 원가를 생각해 보면은 큰 것들이 돈이 더 많이 들지 않습니까?
<laughs> 어, 그렇다, 물론 그렇습니다.
네네.
네.
어휴.
물론 그렇지만은 뭐 옷이 좀 더 사이즈가 크다고 더 비싸진 않잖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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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죠.
네. 저희도 그런 개념으로 네, 가격은 같습니다.
어, 가격은 똑같다. 알겠습니다. 실제로 작업하시는 분을 제가 만나볼 수도 있나요? 어, 잠시만요.
네.
저 아까부터 제가 눈에 자꾸 띄었는데, 어, 지금 복, 복장 자체가 되게 딱 봐도 엔지니어 뭐 이런 느낌이셔가지고 잠깐, 잠시만, 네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이즈오브의 이동진 디렉터라고 합니다. 예.
이 사오체, 이 사이즈 재는 거 대체 왜 시작을 하시려고 한 거예요?
네네.
이런 사업을?
오래전에 그 의자를 가지고 강남역 사거리에 그 인터뷰를 하러 간 적이 있어요.
네. 네.
의자를 강남역 사거리하고 선릉역 사거리에 깔아둔 다음에 그분들이 지나가고 출퇴근하는 길에 잠깐 앉아보시라.
네네네.
이 의자가 얼마쯤 될 것 같냐.
어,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해본 적이 있어요.
네네.
근데 의자라는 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요, 본인 돈으로 사본 적이 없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본인 돈으로 얼마쯤 지불할 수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 기대 가치는 오만 원 이하더라고요.
아우, 너무 싼데?
네. 근데 의자를 정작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그게 얼마가 됐든 본인한테 잘 맞는 의자를 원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 그분들이 정당한 돈을 내고 사고 싶은 의자가 어떤 의자일까를 보다가 지금의 파츠가 여러 가지로 나눠져서, 물론 어, 원가가 비싸지고 힘든 점도 있지만 그분들을 위한 의자를 만들게 됐습니다.
네네.
네.
그냥 단순히 제가 사오체가 철학이 있는 기업이다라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회원분들한테 얘기한 적이 있는데, 어, 저도 한 번도 감명을 받았고 아마 보시는 분들도 와, 저렇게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구나, 저런 기업도 있구나, 아직도, 아직도가 아니라 지금도.
네네. 아, 네네. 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많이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많이 도와주십시오.
좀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잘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이게 지금 제 의자 맞나요? 아, 벌써, 벌써 완성이 됐다고?
네, 아까 볼, 네, 네, 볼타님 사이즈에 맞게 지금 제작이 된,
와, 이거 약간 사람의 마음을 흔들릴 만한 그런 거네요. 이 뒤에 보니까 아, 제 신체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파츠로 지금 만들었다, 뭐 그런 뜻 같고.
네. 체험관에 찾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백팔십사에 칠십사라고 저희가 표기를 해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리고 나서 그분들이 가시고 나면은 요걸 저희가 뜯어가지고 이렇게 벽면에다가 붙여놓습니다.
네. 네. 아, 그럼 저게 전부 다 지금 방문해서, 어, 체험해 보셨던 분들.
네.
일단, 어, 제 신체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그런 건지 팔걸이 위치나 뭐 높이나 특히나 이렇게 딱 뭔가, 어, 종아리랑 제 허벅지 길이 때문인 건지 발을 딱 놨을 때 편안하네요.
좌판의 사이즈도 지금 큰 거를 적용했기 때문에 네, 어, 만약에 작은 거를 적용했을 때보다는 지금 조금 다 허벅지 길이에 좀 잘 맞춰져 있을 겁니다.
네네. 네. 일반적인 기성 의자를 앉았을 때 느낌이랑 다르긴 확실히 달라요. 제가 사무실에서 일할 때나 집에서 게임할 때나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앉는 거 좋아하거든요.
네.
이렇게 쉬고 싶을 때 있잖아요, 현대인들.
맞아요. 네.
근데 얘는 이 등받이에 이 밀어내는 느낌이 너무 정직해요.
네. 맞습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희 사이즈 오브 체어는 어, 사실 바른 자세를 추천드리는 의자라고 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바른 자세로 앉으려면은 지금 이렇게 엉덩이 딱 붙이고 허리 딱 펴고 이게 맞는 거고, 이렇게 앉는 거 자체가 편안할지는 몰라도 건강엔 좋지 않다.
네. 그렇죠. 바른 자세로 앉아가지고 여덟 시간 동안 컴퓨터를 한 날과 구부정한 자세로 여덟 시간 앉아서 컴퓨터 한 날, 그 저녁에 내 몸의 피로도는 완전 다르더라고요.
네. 네. 음. 잘못된 자세가 누적됐을 때의 피로도가 확실히 차이가 있다.
그렇게 뭐 한 달, 뭐 몇 달, 몇 년씩 사용을 구부정한 자세로 하면은 당연히 몸에도 안 좋겠죠.
네네.
네, 그래서 바른 자세로.
음, 혹시 저기 디렉터님 중고차 파신 적은 있으세요?
<laughs>
얼마예요?
애누리 없이 사십칠만 원입니다.
어? 저는 뭐 저렴하게 좀.
아, 볼, 볼타님이시라면은 제가
네, 네. 어? 무료 배송만 가능하다고. 근데 디렉터님이 지금 저한테 약을 팔면서 지금 이거를 좋다고만 말씀하시는 걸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줄 알고 미리 저희가 좀 작은 사이즈의 의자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
백오십 후반대 분들에게 맞는 거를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앉아볼게요. 일단 어, 좌판 높이는 비슷한 것 같고 약간 등받이가 제게 약간 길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네.
아, 이거 앉자마자 불편하다는 소리가 바로 나오는 게 일단 이 팔걸이가 너무 뒤, 너무 뒤에 있어요. 이거 많이 빼도 솔직히 중심이 안 맞아. 아, 신발이나 의류도 똑같을 것 같은데 제 사이즈가 아닌 의류나 신발을 신었을 때 힐 슬립이 난다든가 약간 너무 아버지 옷 입은 그런 느낌? 의자는 근데 사실 어, 느낌만 안 좋은 게 아니라 건강에도 안 좋잖아요. 그래서 요런 맞춤형 의자가 필요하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등판의 높이나 헤드레스트의 높이도 현격하게 차이가 있어서요.
음.
네, 키가 작으신 분들도 머리가 제 위치에 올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일반적으로 제 사이즈에 맞춰진 사우체에 딱 앉았을 때는 헤드레스트의 높이가 보이시죠? 뒤통수에 딱 맞게 옵니다. 얘는 자 보세요. 이게 말이 안 되죠. 이게 무슨 neckrest야 이게. 피로가 더 쌓이지? 어쨌든 사이즈에 맞지 않는 의자가 이런 점에서 분명히 demerit가 있다라는 거. 일단 제가 많이 경험을 해보니까 사오체가 아 그렇게 호락호락한 회사가 아니구나. 그리고 그 체험관 제가 본 거, 요거 코로나 끝나면은 저희가 뭐 체험해 볼 수 있는 건가요, 확실히?
네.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잠정적으로 어, 일단 닫아놓은 상태인데 어, 코로나 사태가 좀 더 괜찮아진다고 하면은 저희가 열자마자 첫 번째로 퀘이사존에 꼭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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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꼭 좀, 네. 사실 그 분들이 진짜 와서 체험해 보시는 분들이 정말 사오체 애정도 있으실 거고, 안 살려던 분도 이분의 어떤 화술과 <laughs> 마스크의 유혹에 당해서 구매를 하실 수도 있거든요.
사실 체험관에 방문을 하신 다음에 어, 저랑 상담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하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도 어, 너무 체험해 보고 싶은 분들이 있잖아요.
음.
그런 경우에 저희가 육십삼 일 반품 제도를 지금 운영을 하고 있어요.
어.
육십삼 일 동안 사이즈 오브 체어를 집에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으니까 네, 어, 부담 없이 구매를 한번 해보신 다음에 집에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 저 뒤에 저거, 아, 저는 알고 있는데 나가도 돼요?
알고 계시죠? 아, 네, 그렇, 괜찮습니다.
그럼 잠깐 만져봐도 돼요?
네네, 그럼요.
여러분 최초 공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좀 알고 있었거든요. 사오체 신형 제품이 이제 곧 나올 거라는 걸. 일단은 아 지금 제가 예전에 사오체 처음 리뷰했을 때 말했던 알루, 이 알루 오발이었으면 좋겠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드디어 바뀌었어요. 아, 이렇게 알루 오발로 깔끔하게 나왔고, 그리고 팔걸이가 예전에 사오체 팔걸이도 뭐 나쁜 건 아니었는데 지금 보니까 뭔가 더 좋아졌어요.
네, 이렇게 동그란 회전 관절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들어있어요.
어, 음,
그래서 이쪽도 움직임이 있고 이쪽도 움직, 이쪽도 움직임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네네.
이렇게 패드 앞 조절 역시 가능하고
네네네. 어, 아, 이거 상당히 마음에 드네. 저는 팔걸이 바뀐 거. 이거 언제 나와요?
올해 안으로 출시하는 걸 목표로
네네. 가격이 얼마나 올랐나요? 예.
아, 가격이
네.
육십만 원대를
육십, 육십만 원대요?
네, 책정을 하고 있고요.
육십만 원대인데 기존보다 팔걸이, 오발, 그리고 뭔가 더 차이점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것까지 다 여쭤보기에는 나중에 프로가 나왔을 때 그때 살펴보는 걸로 하고, 혹시 그러면은 이거 뭐 나올 때 출시 행사 같은 거 있나요? 예를 들어 저희가 어떤 기업들이랑 많이 하는데 뭐 오천육백 엑스 오천육백 원에 사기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하면 좋을까요? 네.
만 이천 원 정도에 한 천 대 가능하신가요? 그 만 오천 원 정도에 한 이천 대는.
만 오천 원에 이천 대요?
네네네.
만 오천 대 맞고
오늘 인터뷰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살펴보면서 어떤 기업이 철학을 가진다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일이라고 봤거든요.
네.
근데 그 철학이 사무실 공간에서도 많이 느껴졌어요. 어떤 인테리어에서도 많이 느꼈고. 혹시 뭐 주식 같은 거, 사오체 주식이 있나요 혹시? 없나요?
주식은 <laughs> 아직 없습니다.
제가 꼭 투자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 정도로 지금 건실하게 열심히 일하시는 거면 대박이 나실 것 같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어쨌든 너무 감사했고, 코로나 끝나면 좋은 소식 좀 기대하겠습니다. 사오체였습니다 여러분. 또 저희가 사오체 프로 나오면 그때 또 뵙도록 할게요.